칠십 주년을 기념한 대형 작품 두 점이 전시가 돼 있고요. 과거처럼 이것을 어, 임대해 와서 우리가 설치를 했다가 어, 끝나면 갖고 가는 형식이 아니고 어, 올해는 상당수 직접 어, 전시 작품을 어, 우리 어, 이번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위해서 새롭게 제작하는 전시 작품이 상당히 많아진 것이 특징입니다. 에, 그리고, 어, 이것이, 어, 우리가 어떤 전시예술제가 아니고 공연예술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공연예술의 전시를 굉장히 결합시킨 예술제로서 상당히, 에, 평판을 받고 있는데, 에, 그런 의미에서 올해, 어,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특별 퍼포먼스가, 아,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까지 예년에 찾아볼 수 없었던, 어, 그랜드 피날레, 어, 우리 예술감독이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수영 냉동 창고에서 프랑스, 어, 그 예술팀을 초청해서, 어, 시민 참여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기획한 건 벌써 모든 전체 프로그램 일정이, 어, 예약이 끝날 정도로 벌써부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어, 과거의 스틸아트 페스티벌의 작품 전시 분야는 이 철이라는 오브제, 그러니까 물성만 가지고 접근했다고 보면 올해부터는 철이 가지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인문적인 가치를, 어, 예술제 전반으로 투영시키는, 에, 그렇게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어, 어, 이번에 오시면, 어, 어떻게 지역에 가지고 있는 그, 어, 옛 공간이, 에, 어떤 근대 문화유산일 수도 있고 이런 공간들이 어떻게 문화적인 공간으로 재탄생하는 것인가, 이것을 아트 페스티벌이라는 축제를 통해서 가능성을 시도해보는 모습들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서는 프랑스 문화원과 프랑스 작가팀이, 어, 그 워크숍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문화교육 그 프로그램, 작가가 직접 진행하는, 어, 프로그램도 아주 다양하게, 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어, 지난 사월에 우리 한국 콘텐츠 개발원에 선정에 대했던 지역 특화 소재 콘텐츠 개발 사업에 구룡을 제작하는, 어, 것이 저희가 포항이 국비 사업을 유치했는데 그거에 대한 구룡 제작물이 예, 이번 그 축제에 최초로, 어, 소개가 돼서 퍼포먼스 퍼레이드에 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어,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본사의 포항 이전이 확정이 됐죠. 한국의 대표적인 예술붓꽃 기업체입니다. 어, 우리 포항이 가진 여러 가지 가능성을 주목하고 본사를 아예 포항으로 이전하겠다 지금 이전 절차를 밟고 있는데요. 에, 예술붓꽃 화랑이, 에, 그 한, 한국 로봇 유, 융복합, 예, 로봇 융합연구원의 기술력하고 하는 아까 말씀드린 십오 미터 그리고 높이 육 미터 되는 거대한 이제 용 콘텐츠를 어, 이번에 축제 기간 동안에 어, 소개를 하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조금 더 세부적인 거는 우리, 어, 이채관 예술감독을 청해서 좀 더 세부적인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